먼저 당신이 이런 기분을 느끼고 있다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는 살아가면서 크고 작은 실패를 경험하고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고 자신을 의심하는 순간들을 겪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해서 당신이 부족한 사람이거나 가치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그 감정을 마주하고 고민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당신이 성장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1. 당신은 생각보다 훨씬 더 소중한 사람입니다. 자존감이 낮아질 때 우리는 스스로를 깎아내리기 바쁩니다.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이런 생각들이 계속 떠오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한번 스스로에게 이렇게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아무런 가치가 없는 사람일까? 나는 지금까지 아무런 의미 있는 일을 하지 않았을까? 분명히 당신이 해낸 일들이 있습니다. 그동안 쌓아온 경험, 노력, 작은 성취들까지 모두 당신이 얼마나 가치 있는 사람인지 증명하는 것들입니다. 친구를 위로했던 순간, 누군가에게 작은 도움을 줬던 일, 포기하고 싶었지만 그래도 하루를 버텼던 경험, 이 모든 것이 당신이 충분히 소중한 존재라는 증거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당신의 가치는 충분합니다. 그리고 그 사실은 변하지 않습니다. 남들과 비교하지 마세요. 당신만의 속도가 있습니다. 자존감이 떨어지는 이유 중 하나는 타인과의 비교입니다. 저 사람은 나보다 더 잘하는데, 나는 저렇게 멋진 사람이 아닌데, 이런 생각이 들 때가 많죠. 하지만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모든 사람은 저마다의 속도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달리는 사람이 있으면 천천히 걷는 사람도 있고 잠시 쉬어가는 사람도 있습니다. 당신이 느리다고 해서 잘못된 게 아닙니다. 중요한 건 당신이 꾸준히 앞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남이 정해놓은 기준이 아니라 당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당신이 원하는 삶을 만들어가면 됩니다. 3. 실패해도 괜찮습니다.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사람은 완벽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실수를 하면 자책하고 실패를 하면 무가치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아기가 처음 걸음마를 배울 때를 생각해보세요. 처음엔 넘어지고 또 넘어지고 그러다가 결국 한 걸음, 두 걸음 걷기 시작하죠. 우리는 그 과정을 보면서 왜 저렇게 못 걸어? 라고 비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금만 더 하면 잘할 수 있어 라고 응원하죠. 당신이 지금 겪는 어려움도 마찬가지입니다. 넘어진다고 해서 당신의 가치가 사라지는 게 아닙니다. 그 과정 속에서 당신이 배우고 있는 것들이 있습니다. 실패는 앞으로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디딤돌입니다. 4. 당신이 지금 힘든 이유는 당신이 열심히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존감이 떨어질 때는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힘들까? 왜 나는 쉽게 행복해지지 못할까? 하지만 오히려 당신이 열심히 살아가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아무것도 신경 쓰지 않고 살았다면 이런 고민조차 하지 않았을 겁니다. 당신은 스스로 더 나아지고 싶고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기 때문에 고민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힘들다고 해서 너무 낙담하지 마세요. 이 힘든 시간이 끝나면 분명히 성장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5. 스스로에게 조금 더 친절해져도 됩니다. 당신이 가장 자주 듣는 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세요. 만약 그 말들이 왜 이렇게 못해?
넌 항상 부족해 같은 부정적인 말들이라면 그 말을 누가 하는지 한번 돌아보세요. 대부분의 경우 그 말을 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일 겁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는 따뜻한 말을 해주면서 정작 자기 자신에게는 너무 가혹합니다. 이제부터는 스스로에게도 따뜻한 말을 해주세요. 괜찮아, 지금 충분히 잘하고 있어. 조금 힘들지만 나는 버텨낼 수 있어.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소중한 사람이야. 이렇게 자신을 다독여주면 마음이 조금은 편안해질 겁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에도 충분히 가치 있는 사람입니다. 어떤 모습이든 어떤 상황이든 당신의 가치는 변하지 않습니다. 당신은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행복할 자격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너무 스스로를 깎아내리지 말고 당신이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힘내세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힘을 보태주세요. 당신의 하루를 응원합니다.